여기는 엔씨 야구장. 나와 옹교와 엄마는 모두 야구를 구경하면서 엔씨의 팀을 응원하려고 왔다. 그만 다이어트에서 애를 다이어트를 버티지 못한 엄마는 놀러왔다면 치팅데이를 시작했고 떡볶이를 마구마구 먹다 남긴 것이 발각되었다. 옹교는 오뎅을 맛있게 먹고 있으며 우리는 절대 두산이 응원하는 박자에 맞추지 않을 것이라고 다짐했다.
아우! 아! 아, 여기서 동전 먹으면 안 돼.
격한 엄마의 반응. 난 방금 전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엄마 반응이 예사롭지 않다. 아, 지금 안타 쳐서 동점 낼 수 있대요. 와! 지금 언니가 두산이 우리보다 일 점이 더 많아서 화가 났다. 맹렬한 눈.
엄마 표정. 아, 난리 났어, 저기. 저기를 보십시오. 축제 분위기입니다. 이게.
폭죽을 터뜨렸다!
아니, 아직 승리를 한 건 아니지만 지금 역전을 했기 때문에 저쪽 팀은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우와, 폭죽이다! 강철 곰돌이가 폭죽을 터뜨렸다! 으아! 화가 난다! 두산이 이 점 차이로 이기는 바람에 화가 난 옹교는 눈썹을 <laughs> 붙입니다. 아주 맹렬하죠. 맹렬한 사건, 맹렬한 얼굴, 맹렬한 눈빛. 저도 화가 났습니다.